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아이언맨 마스크 장난감입니다. 1:1 실물로 나왔기 때문에 성인 머리에도 쓸 수 있는 그런 헬멧입니다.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크기가 엄청 커요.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은 하스브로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하스브로라는 회사는 상당히 퀄리티 있는 장난감을 만드는 미국 회사입니다. 이번에 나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legend 기어 시리즈라고 해서 두 번째로 나온 제품이 지금 바로 보시는 이 일렉트로닉 헬멧, 아이언맨 일렉트로닉 헬멧입니다. 건전지가 들어가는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분리를 하면 소리가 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이쪽 부분이 이쪽 헬멧 이쪽 부분에 결합이 되면 소리가 나는 겁니다. 눈에서 불도 나오고 소리도 이렇게 효과음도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건전지로 작동되는 제품인데 건전지가 들어가 있지 않고요. A3 사이즈, 가장 조그만한 리모컨에 들어가는 사이즈가 3개가 들어가고 있고요. 이쪽 부분에 보시면 십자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십자 드라이버로 풀어서 이쪽 부분에 3개를 넣어주면 되고요. 그냥 머리가 크신 분을 위해서 그냥 이렇게 뒤집어 쓰면 안 되기 때문에 뒤에 부분도 이렇게, 이 뒤통수 부분도 이렇게 열리고 쓸 수 있게 앞쪽 부분, 턱 쪽 부분도 이렇게 열려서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해서 머리가 크신 분도 쓰고 뒤에 있는 부분을 닫고 앞에 있는 턱 부분을 이렇게 닫아서 얼굴에 맞추시면 됩니다. 하이바 안에 들어있는 이 내피 머리 크기에 맞춰서 헬멧을 쓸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도색이라든지 이런 게 잘 돼 있어요. 다만 좀 아쉬운 점은 이렇게 슬라이드 형식으로 열려서 슬라이드 형식으로 닫히는 거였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라 이 뚜껑 앞에 전면부를 떼어서 이렇게 붙이는 이런 형태로만 영화를 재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요.
이게 마스크가 얹혀질 수 있는, 이렇게 위에 얹어질 수 있는 원리는 아까 보여드렸던 쉽게 떨어지지가 않아요. 활동을 해도. 이쪽 자석 부분이 있고, 이 헬멧 본체 부분에도 이렇게 자석이 여기 총 6개가 붙어 있어서 웬만하게 뭐 크게 머리를 흔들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버튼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불빛 밝기를 조정할 수가 있고요. 사실 안에서 보면은 좀 궁금하실 텐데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 버튼을 누르면은 불이 나오면서 켜지게 되죠. 불이 다 켜지면 앞에가 하나도 안 보여요. 그래서 밝기를 이렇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작동하는 소리가 총 3가지의 효과음이 들어가 있고요. 열 때, 닫을 때, 그리고 켜질 때, 이렇게 3가지의 효과음이랑 그리고 불빛은 3가지 밝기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좀 더 아쉬운 점은 하스브로에서 여태까지 나왔던 이런 costume 헬멧에서는 voice changer가 다 들어가 있어요. 다스베이더라든지 트랜스포머의 옵티머스 프라임이라든지 이 아이언맨 전에 나왔던 가면도 voice changer가 돼서 옆에 이 버튼 눌러서 말을 하면은 목소리가 약간 이제 기계음처럼 나게 되는 그런 기능이 있었는데, 이거는 딱 효과음 3개랑 이렇게 눈에서 불빛이 나는 이 작동만 되는 게 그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쪽 안쪽을 누르면 눈이 밝아집니다. 그리고 누르면 저도 밝기가 달라지고요. 다시 닫아서.
Keep the skies clear.